스노우볼입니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코인원, 빗썸, 신한라이프 이벤트 세 개 한번 공유 드릴게요. 우선 코인원 목요 페스타 이벤트인데요. FAI 프레이사 에어드랍 이벤트입니다. 십일월 넷째 주 목요 코인 페스타, 매주 목요일부터 진행하는 이벤트죠. 매주 참여하시면 그래도 한 이천 원 내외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팔백만 코인을 n분의 일 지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십일월 이십칠일 오늘 거래 개시 이후인데 현재 거래 지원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하시면 되고요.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 일 동안 진행하는데 한 번만 거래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일만 원 이상 거래이기 때문에 오천백 원 매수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호가창 바쁘게 움직이니까 음, 빠르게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보면은 사백만 코인을 균등 분배 이렇게 되어 있어서 현 시세 기준으로는 대략 한 이천오백만 원 n분의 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리워드 한 이천 원 정도로 기대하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거래하고 하는 거라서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기 때문에 꼭 진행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리워드 십이월 사일에 지급 이렇게 되어 있고요. 빗썸 아이리스 거래 이벤트입니다. 빗썸 최근에 이제 입고는 잘 안하고 이제 거래 이벤트 다시 위주로 진행을 하네요. 아이리스를 보면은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진행을 하고요. 삼 일 연속 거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목, 금, 토 모두 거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전원 n분의 일 지급인데 현 기준가, 기준가 기준으로 이억 오천만 원 n분의 일 지급. 빗썸은 많이 참여하니까 대략 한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내일, 모레 해서 삼 일 동안 오천백 원씩 매수매도, 매수매도, 매수매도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호가창 빠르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한번 거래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네, 마지막입니다. 신한라이프 오백 명 추첨 이벤트인데 이공이육 운수대통 이벤트 해서 용하기로 소문난 솔라이프 토정 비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토정 비결을 보면 스타벅스 커피를 주는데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진행을 하십니다. 이벤트 기간 내에 이벤트 참여하시고 토정 비결을 보시면 되는데 추첨 오백 명에게 스타벅스 커피 주는 이벤트입니다. 어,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재미로 토정 비결 보시고 응모해 보시면 되는데 굳이 이것 때문에 가입은 하지 마시고 기존 분들께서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워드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간단 이벤트 세 개 꼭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